오른쪽이 감포항인데요. 여기 조그만 몽돌 해변 있고, 이게 송대말 등대입니다. 그 시들을 많이 하시네요. 안변, 안변에서. 등대 경치가 좋은데 오류 고아라해변하고 전촌솔바다해변 사이에, 감포항 사이에 이게 있다 그래서 찾아와 봤는데, 빛체험관 저게 꽃에 불이, 불이 들어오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감포항이고요. 경주시 감포항. 저 바깥에 등대가 있네. 노란 등대. 사진 찍기 좋은 녹색 명소. 와, 우리 같이 있네. 다리까지 놔줬구나. 건너가라고. 오. 등대 있고, 이 작은 해변이 있는데 민박도 하나 저기서. 아, 중화짬뽕? 짬뽕 먹고 가야 되나? 에이. 네, 여기 송대말 전망대 밑에 작은 해변인데요. 엄청 더럽네요. 깨끗이 해놓으면 멋있을 텐데. 예, 송대말 등대 내려와서 보니까 마을 앞에 이렇게 해변이라고 뭐하지만 몽돌 형태로 이렇게 쭉 해변들이 있네요. 그래서 쉬었다 가면 좋겠다. 요쪽이 송대말 등대 있는 데고요. 저 노란 등대 보이죠? 그쪽에 이렇게 계속 해변에 어촌마을 있고, 이렇게 어, 바위도 있고 파도도 치고 멋지네요. 빛체험관이라는데.